용인 죽전 캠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수상을 여러 해 하셔서 뭐 반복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수상 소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다도 잘하는 집이나 뭐 또 열심히 하는 집이 많은데 매번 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하버캠프 가맹을 하시게 된 계기 혹은 이유에 대해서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인성이나 이런 게 좋고요. 뭐 필름 자체가 색감이 조금 고급스럽고요. 자동차는 독삼사잖아요. 근데 하버캠프는 뭐 독일 브랜드라. 네.
저희 대표님 차량에도 하버캠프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하버캠프 윈도우 필름을 고객 입장에서 사용해 보신 소감은 어떠세요?
좋아요. 진하게 하고 다니는데 그 전면 20%, 측후면 5% 했는데 집이 이제 강원도 강릉이라 좀 제가 작업이 끝나고 늦게 내려가는 경우가 많은데, 예, 시인성이나 이런 게 되게 만족스러워요.
하버캠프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신가요?
형광 필름이라 햇빛이 정면으로 받을 때 햇빛을 잡아주는 기능이 가장 좋고요. 예, 그리고 뭐 똑같은 말이지만 선명도가 좋고요. 안에서 바꿀 때 시인성이 좋고, 그리고 외부에서는 프라이버시가 제대로 나오고.
네, 개인적으로 본인만의 소신이나 혹은 즐겁다, 행복하다 느끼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제가 이제 30년 넘게 해서 그냥 항상 초심을 좀 잃지 말자, 예, 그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.
5년 연속 A.O.C 선정이 되셨는데 A.O.C 선정과 별개로 저희 대표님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?
네. 예. 제가 이제 나이가 있어서 향후 뭐 해도 남은 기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 제가 이제 여지껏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신 고객님들한테 지금 같은 평정심을 잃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, 네, 하고 싶습니다.